<laughs> 프로그램 이렇게 걸어. 나도 약간 눈물 나는데? 야, 어떡해. 안녕하세요. SK네트웍스 PR팀 박정선 매니저입니다. 오늘의 코너는 바로 뭐죠? 뭐죠? 네, 청계다방 바로 직장인들의 다양한 관심사와 주제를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이죠. 오늘의 주제는 회사의 꽃이자 회사의 중추, 주니어 매니저님들을 모시고 주니어 사회생활 토크를 한번 해볼 건데요. 두 매니저님들을 소개시켜드려야겠죠? 안녕하세요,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매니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SK네트웍스 HR팀 박성은 매니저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SK네트웍스 회계팀의 마주연 매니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스튜디오가 너무 환해졌는데 본격 시작에 앞서 돌발 퀴즈 하나. 나에게 회사란?
회사란 삶 그 자체입니다. 바쁜 시기에는 팀원분들하고 아침, 점심, 저녁을 계속 같이 먹는 때가 많아요.
그래서 삶.
저는 엄마인 것 같습니다.
오.
네, 많은 것들을 배워가게 된 것 같아서 저를 키워주신 엄마 같습니다. 저희 채용 연계형 인턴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정확히는 20년 11월부터 정규 전환돼서 업무 시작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있었죠. 살기 위해서 <laughs> 매일매일 남산을 올랐어요. 하루도 빼지 않고 가서 이제 가끔은 고함도 치고.
매일이요? 야호 이러고 <laughs> 뭐라고 고함 치셨어요, 매니저님?
네네. 나는 할 수 있다!
매니저님은요?
저는 좀 간단한데 운동하면 땀 흘리잖아요. 그 공간에서 그 스트레스도 같이 흘려보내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운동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날려버리고.
그간에 고생했던 것들이 주마등처럼 좀 <laughs> 흘러가면서 되게 아, 해냈구나 짜릿하고 날아갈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laughs>
그럼 매니저님 혹시 첫 출근하던 날 또 기억이 나는지, 그날 이제 온도와 습도?
신나는 음악 들으면서 음악이 막 몸 맡기면서 설레는 <laughs> 마음으로 이태산 매니저님이라고 사수분이 한 바퀴 다 돌면서 인사드리고 다 밝아 보이고 행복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매니저님.
아, 네, 안녕하세요.
매니저 여기 어쩐 일이세요?
매니저님.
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박성훈 매니저랑 같이 근무하고 있는 HR팀의 이태산 매니저라고 합니다. 저희끼리 얘기할 때도 뭔가 관심 있게 귀를 쫑긋 기울이면서 듣는 무슨 뭐 토끼, 사슴? 뭐 이런 기억으로 좀 남네요. 예. 지금은 뭐 대왕 토끼 그런 게 아니라 이제 뭐 거의 야수가 됐고요. 너무 커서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아, 뭐 지금 잘하고 계시니까 뭐, 네, 앞으로도 뭐 저도 잘 부탁드릴게요. 예.
1년 정도 지나고 나면 알아서 착착 해내는 그런 멋진 회사원이 되어 있을 줄 알았지만 배울 일은 산더미처럼 많고 그런 생활이 여전히 지금도 반복되고 있습니다.
내가 생각해도 이거는 좀 짜릿했다, 뿌듯했다 이런 순간 있을까요?
제가 처음으로 단독 업무를 맡았던 시기가 코로나가 가장 심해서 전사적으로 텔레워크를 하던 시기였어요. 바로바로 질문을 드리기도 사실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때 거의 한 달간을 매일매일 밤을 새면서 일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 시간이 저한테 몸으로 체득돼서 많은 교훈도 줬었고 가장 짜릿한 순간으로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일이 많이 익숙해졌기 때문에 그냥 일적인 질문이 들어오면 이제는 조금은 술술 말할 수 있다. 눈 감고 되게 말할 수 있다.
잠깐 저희가 지금 코너 속의 코너로 한 분을 더 모셨거든요, 손님을.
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님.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지금 옆에 지금 주연 매니저님 같이 있거든요.
네.
엄마, 나야.
어, <laughs>
매니저님은 어릴 때 어떤 딸이었는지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속마음이 되게 어리고 정도 많고 주변 사람들한테 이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어가지고 말 없이 필요한 것을 잘 챙겨주고 친구들 고민도 잘 들어주고 동생도 잘 챙겨주고 똑 부러주고 야무진 딸.
네네. 야무진 딸, 믿음직스러운 딸이었겠네요.
네, 예.
저희 회사 합격 소식을 들으셨을 때 굉장히 감회가 새로우셨을 것 같아요. 어떠셨어요, 어머님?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큰 회사에 입사해서 이제 자기 꿈을 좀 더 펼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에 좀 기쁘기도 하고 자랑스러웠어요. 낯선 사람들하고 낯선 환경에서 어울려서 지내는 것이 이렇게 생각보다 쉽지만은 않은데 생각보다 잘 해내고 있는 것 같아서 안심도 되고 든든하기도 하고 그래요.
그쵸. 네네. 네. 네. 주연 매니저님 옆에서 <laughs> 약간 울먹거리셔가지고 괜히 <laughs> 갑자기.
네,
제가 한번 좀 정신을 차려보고 딸에게 한마디 전하고 싶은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제일 어려운 것 같은데 <laughs> 평소에 이런 말을 네, 20대 그 젊음을 너무 일하는 데 쏟지 말고 하고 싶은 거 찾아서 하나씩 했으면 좋겠고요.
네, 그렇죠. 어색하시죠? 네.
항상 보고 싶고 사랑해.
네.
엄마 고마워. 원래 이런 말을 서로 살갑게 주고받는 사이가 아니어서
서로 잘 안 하죠.
네네.
갑자기 울컥한 게 있는 것 같은데 항상 고맙다고 저도 전하고 싶습니다.
저 약간 회사에서 온 거 처음인 것 같은데. <laughs> 매니저님 괜찮으시네요? 강인한 마인드를 가지고 계신.
아니, 저는 좀 울지 않으려고. <laughs>
피도 눈물도 없다? <laughs> 지금 우리 다 울고 있는데 지금 감독님들 다 눈물 흘리셨어요, 지금 옆에서.
그러면 이제 다른 좀 분위기를 저희가 전환을 해서 취준생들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회사를 선택할 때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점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SK가 기업 문화가 좋기로 취준생들 사이에서 명성이 자자하기 때문에 더 지원을 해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호감을 갖고,
저 성장 가능성 제일 크게 봤고요. 이 직무에 들어가서도 성장할 수 있는 곳인지 제일 봤던 것 같습니다.
사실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뭐 좋은 걸 좋다고 하지 이런 느낌이긴 한데 초반에 좋았던 점은 저한테 배울 시간을 주신다.
맞아요, 맞아요. 다른 부분에 있어서의 배움? 예를 들면 공부하고 싶은 게 있다거나 이러면 저희 뭐 마이선이라든지 플랫폼도 되게 잘 되어 있잖아요. 뭔가 배우는 거에 있어서 시간 낭비다, 뭐 이렇게 생각을 안 해주시는 것도 저는 굉장히 좀 기업 문화에 좋은 포인트인 것 같아요. 매니저님은 또 어떠세요?
밥이 굉장히 <laughs> 맛있다?
사실 이게 다죠. 오늘 짬뽕밥 다들 드셨나요?
네.
제 최애 메뉴예요.
일단 시작해라. 일단 뭐든 경험하면서 내 안에서 기준을 만들어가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의욕적이고 관심이 있어야 더 퍼포먼스도 내고 첫 출발을 순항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직무적으로나 회사적으로나 성장 가능성 제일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SK네트웍스 구성원으로서 앞으로의 포부.
저는 박성은 하면 믿고 다 맡길 수 있는 아주 든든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역시 사회생활은 참 쓰고도 달다. 약간 <laughs> 이런 느낌도 가지면서 또 비단 사회생활만은 아니니까요. 그렇죠? 그러면 오늘 저희는 청계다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